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대구 문화유산 답사 이야기 걸어서 동구 속으로. 오늘은 우리 지역의 호국보훈테마공원 망우당공원에 있는 조양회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의병운동으로 나라를 지킨 곽재우 장군을 기념하기 위해 후손들이 만든 망우당공원 곳곳에는 나라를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분들을 기리는 호국 보훈과 관련된 장소들이 보물처럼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망우당공원의 여러 장소 중 대구 독립운동의 성지 조양회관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조양회관의 조양은 아침 해가 비치는 곳이라는 뜻으로 일제강점기 암울한 시기에 떠오르는 태양처럼 우리 민족의 희망이 피어나는 곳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조양회관은 삼일운동 이후 서상일과 대구의 독립운동가들이 일제에 맞서 민중과 청년을 계몽하고 민족사상을 고취하기 위해 천구백이십이 년 건립한 교육회관이자 민족운동의 중심지로서 이곳에서는 각종 애국 집회와 전시회가 열렸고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는 문화행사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활동이 활발히 일어났습니다. 조양회관을 건립하신 동암 서상일 선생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서상일 선생님은 천팔백팔십칠 년 대구 지역의 세력가이자 부농이었던 서봉기의 아들로 태어나 보성전문학교를 졸업하고 무장항일투쟁단체인 대동청년단을 조직하여 독립운동을 펼쳤습니다. 삼일운동 이후 일제가 소위 문화통치를 통해 우리 민족의 정신을 빼앗으려고 하자 고향인 대구로 내려와 지역의 지도자들과 함께 대구구락부라는 친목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서상일 선생과 대구구락부의 회원들은 일제에 맞서 청년들을 교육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서상일 선생은 현재 달성공원 대신동 일대에 자신의 땅 오백 평을 제공하였고 대구구락부의 회원들이 회비를 내어 건물을 짓기로 하였으나 건축비를 부담하기로 했던 회원들이 회비를 거의 내지 않아서 서상일 선생이 혼자 건축비를 떠맡았다고 합니다. 서상일 선생의 노력으로 우여곡절 끝에 완공된 조양회관은 이렇게 대구 독립운동의 중심지가 됩니다.
서상일 선생은 광복 후에는 우리나라의 초대 국회의원이자 제헌국회 헌법기초위원장으로서 나라의 법과 정의를 세우는 데 기여하셨습니다. 조양회관은 천구백오십 년 원화여자중학교가 설립되면서부터 서상일의 뜻을 이어 다시 조양회관이라 명명하고 교무실, 도서실, 양호실 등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 뒤 원화여자중고등학교가 옮겨감에 따라 천구백팔십사 년 지금의 대구광역시 동구 효목동에 있는 망우당 공원으로 이전하여 원형 그대로 복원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지금까지는 독립유공자와 그 유족을 회원으로 하는 광복회에서 이 건물을 사용하게 되어 이 건물의 역사적인 의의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조양회관의 모습을 보러 갈까요? 조양회관은 광복회 주차장에 차를 대고 관람할 수 있습니다. 광복회 출입문을 통해 조금만 걸어가면 계단 위로 햇살이 비치는 조양회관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건물의 모습을 감상해 볼까요? 조양회관은 지역의 독립운동의 중심지라는 의미 외에도 서양식 근대 건축물로서 예술적 가치도 우수한 건물입니다. 건물에 사용된 나무는 민족의 정기를 상징하는 백두산의 통나무 낙엽송을 압록강 물길로 운반하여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대칭형 구조와 입구 기둥 사이의 아치형 구조, 격자식 창문 등은 이전 복원된 후에도 여전히 옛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어 그 가치가 높습니다. 건물의 입구에는 설립자 서상일 선생의 동상이 태극기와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으로 역사적 가치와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은 조양회관은 이천이 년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의 전시실을 관람할 수 있지만 지금은 광복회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관람을 원한다면 관람 가능 여부와 시간을 확인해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건물 안 전시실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 전시실은 대구 경북 항일 독립운동 전시실이라는 현판과 함께 매헌 윤봉길의 용기, 백범 김구의 정의, 도산 안창호의 정직이라는 글이 눈에 띕니다. 우리 민족의 민족정신이 무엇인지 잘 보여주는 글귀입니다.
전시실에는 대구 경북 지역의 독립운동사와 당시 활동하신 분들의 독립운동 현황들, 그리고 그분들의 독립운동 및 항일투쟁 활약상에 대한 관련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독립운동과 관련된 귀중한 자료들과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자세한 자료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소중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층은 강의실 겸 전시실입니다. 현재는 역사 속 문화재의 태극기를 주제로 태극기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태극기의 의미, 우리 역사 속에 사용된 태극기의 종류 등을 사진과 설명으로 자세히 알 수 있도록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눈여겨볼 것은 백 년 전 그대로의 원형을 보존하고 있는 창틀입니다. 떠오르는 태양을 형상화한 창틀 사이로 햇빛이 비치는 것을 보면 누구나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조양이라는 의미를 안다면 더 의미가 있겠지요. 이곳의 벽면에는 애국지사들의 사진과 활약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일 층으로 내려오는 길에도 우리 지역의 많은 의병, 독립운동가 분들의 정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많은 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모두 알 수 없겠지만 여러분들도 이곳 조양회관에 와서 이분들의 희생을 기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대구 문화유산 답사 이야기, 오늘은 망우당 공원의 조양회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